동료들이 필터 없이 말해버린 김지원 실제 인성은? 먼저 진구는 지원이가 정말 예의가 바르고 나이에 비해 조숙하며 여배우와 말하는 게 불편해서 친한 여배우가 없는데 연기 인생에서 최고의 여배우라고 언급함. 그리고 송혜교는 워낙 착한 친구라 나를 많이 따라주었고 태양의 후예로 잘 되어 언니로서 기분이 좋고 더 잘 됐으면 좋겠다고 언급. 또한 김지원은 2013년 김은숙 작가의 상속자들에서 유라해를 연기하며 처음 호흡을 맞췄는데 상속자들이 종영 후 작업실에 지원이가 찾아왔는데 영화 러브 액츄얼리처럼 스케치북의 작가님과 작업해 영광이었다며 본인 몸만한 과자를 한 상자를 들고 왔는데 눈물이 나려고 했다고 함. 이후 태양의 후예 캐스팅차 전화했는데 펑펑 울면서 무조건 하겠다라고 해 감동했다고 밝힘. 이후 김은숙 작가의 미스터 션샤인 특별 출연에 송중기가 김지원과의 의리로 눈물의 여왕에 특별 출연했던 것 보면 인성 갑인 듯. 다음으로 드라마 쌈마이웨이에 같이 출연했던 박서준은 다른 여배우와의 호흡을 뛰어넘는 편안함이 있고 함께 연기하면서 충분히 의지할 수 있는 배우라고 언급. 그리고 드라마 도시남녀 사랑법에 같이 출연했던 지창욱은 지원이는 성격이 수더분해서 옆 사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내면에 자기 중심이 딱 서있는 외유 내강형이라고 언급. 다음으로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에 같이 출연했던 구시 손석구는 김지원은 맑은 사람이고 늘 타인을 먼저 생각한다. 연기자로서는 냉철하고 정확한 매력이 있으며 배려심이 아주 많고 연기를 진짜 잘한다. 또한 연기할 때 되게 집요한 구석이 있고 연기에 너무 진심이다. 첫인상은 아기 같았지만 카리스마 있는 여성상이고 굉장히 아티스틱하다고 언급함. 다음으로 드라마 태양의후예에 같이 출연했던 김민석은 지원이는 인성이 완벽한 애고 사람들에게 착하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같이 일해보니 정말 착하고 어른스러워서 동생인데 누나라고 하고 싶었다고 언급. 다음으로 영화 조선명 탐정에 같이 출연했던 김명민은 영화의 중심축인 여주인공이 연기를 못하면 영화가 산으로 가게 되고 빈자리가 많은데 김지원이 연기를 잘해줘서 내실 있는 영화가 되었다. 또한 굉장히 차분하고 단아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 앞으로 더욱 무궁무진한 배우이고 정말 롱런할 수 있는 여배우라고 극찬함. 그리고 오달수는 착한 사람은 악한 연기를 할 수 있어도 악한 사람이 착한 연기를 하긴 어려운데 김지원은 아주 착한 사람이라 언급함. 마지막으로 눈물의 여왕이 종영한 후 눈물의 여왕에서 김지원의 엄마 역할을 했던 나영이가 김지원의 실제 인성에 대해 언급했는데 먼저 지원이가 연기도 너무 잘하고 표현하는 디테일을 보고 깜짝 놀랐다며 연기력 칭찬은 물론 평상시 인성을 보고 너무 놀랐다며 젊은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모든 스태프들과 어느 누구에게도 똑같이 배려심이 있다고 칭찬함. 또한 어떻게 저런 애가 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예쁘고 연기뿐 아니라 저런 인성이면 어디서든 사랑받을 것이라고 언급함. 이상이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